이번에 보실 장비는 부르돈관 압력계인데요. 이건 뭐 공정 라인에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그 압력계 사용하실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우선 그 보시게 되면 요 목 부분과 이 안쪽에 부르돈관이 한 몸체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 요 표시부가 따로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머리를 잡고 체결을 하시게 되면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고장이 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요. 체결을 할 때는 항상 목 부분에 목 부분을 잡고 체결을 해주셔야 됩니다. 압력계에 사용되는 매질은 뭐 공기, 가스, 오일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착각을 많이 하시는 부분들 중에 하나가 여기 안에 이제 오일이 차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아, 요거는 오일을 사용하는 압력계다, 요렇게 착, 그 혼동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여기 안에 들어있는 오일은 그 압력계가 진동을 받았을 때 바늘 떨림 현상을 막기 위해서 채우는 거고요. 그 사용 매질은 공기인지 가스인지 물인지 오일인지 알 수 없는 겁니다. 그리고 압력계를 사용하실 때 그 매질을 혼용해서 사용하시면 안 되는데요. 예를 들어서 오일에서 사용하던 압력계를 가연성 가스에 놓고 사용을 하시게 되면 폭발 위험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특수 압력계 같은 경우에는 보통 use no oil이라고 표기가 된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매질을 혼용하지 않게 항상 주의해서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이번에 보실 장비는 압력 변환기 혹은 압력 전송기인데요. 이제 이 장비는 아마 그 아직 사회생활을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볼 기회가 없을 것 같고요. 보통 생산 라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변환기하고 전송기를 구분짓는 특징은 전압으로 출력 신호를 내보내냐, 전류로 출력 신호를 내보내냐에 따라서 변환기와 전송기를 구분이 되는데요. 그 전압 신호 같은 경우에는 응답 특성이 빠르지만 멀리 전송하게 될 때는 전압값이 떨어진다는 특징이 있고요. 반대로 전송기 같은 경우에는 응답 특성이 느리지만 멀리 전송을 해도 측정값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그 라인이 긴 라인에 보통 그 전송기를 많이 쓰게 됩니다. 전송기는 이 정도 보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.
전송기는 왠지 편집각이네요. <laughs>
이번에 보실 장비는 유리제 온도계인데요. 보통 이제 실험실에서 많이 보시게 되는 게 이 두 가지 타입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노란색으로 된 게 수은을 사용한 유리제 온도계고요. 빨간색으로 된 게 알코올을 사용한 유리제 온도계가 되겠습니다. 보통 사용 범위는 마이너스 오십 도에서 삼백오십 도까지 다양하고요. 그 주의할 사항으로는 요 수은 온도계 같은 경우에 매질이 수은이다 보니까 그 파손돼 가지고 수은이 빠져나왔을 때 상당히 인체에 유해한 물질이지 않습니까? 수은이. 그렇기 때문에 취급에 유의를 하셔서 깨지 않도록 하셔야 되고요. 혹시라도 깨졌다면 그 피부에 직-, 직접적으로 접촉하시는 일은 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온도계 선택할 때 보통 이제 저희가 많이 쓰는 온도계 타입, 타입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하나는 부분 담금 온도계, 하나는 완전 담금 온도계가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를 구분을 잘 안 하시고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 분명한 특징이 있거든요. 부분 담금 온도계 같은 경우에는 그 온도계 중간에 담금선이 있습니다. 그리고 완전 담금 온도계 같은 경우에는 온도계 윗면에 토탈이라고 써 있습니다. 이 두 가지가 왜 구분이 되냐면요. 수조에 온도계를 담가서 측정을 할 때 매질 이하에 담긴 부분은 굴절 현상 때문에 정확한 측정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윗부분에서만 볼, 보면서 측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부분 담금 온도계를 사용하시는 게 맞고요. 그리고 완전 담금 온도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항온조나 뭐 냉장고 같은데 온도계가 전체 온도에 노출되는 환경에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사무실이나 현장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측정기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음, 사람도 겪어보기 전에는 알 수 없듯이 측정기도 자주 접해봐야 그 사용법을 알 수 있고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하기 전에 매뉴얼 꼭 숙지하셔가지고 주의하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이만 줄이겠습니다. 실물입니다.